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모두 함께 외쳐봐. 오늘은 뭘 배울까? 블리피!
우와, 저기 저 연못에 있는 오리들 좀 봐. 맞아, 디보. 오리들이 물에 빠지지 않는 이유가 분명 있을 거야. 음, 여기서 질문. 오리들은 어떻게 떠 있는 걸까? 좋은 생각이야. 우리가 직접 가서 물어보자. 그러려면 오리발과 날개가 필요해. 오리발, 날개, 확인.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축소 모드! 블리피 모빌 모험 준비 완료! 여기! 오리오리야! 여기야! 오! <laughs> 왕오리네! 꽉 잡아, 디보! 안녕! 나는 블리피고 이쪽은 디보야.
블리피, 디보 안녕. 난 백란이야. 연못에 온 것을 환영해. 수영하러 왔니?
우리는 네가 어떻게 둥둥 떠다닐 수 있는지 궁금해서 왔어.
나도 그걸 생각해 본 적은 없었는데 누가 우리 오리들 발에 요술이라도 부렸나? 직접 한번 볼래?
좋은 생각이야. 어, 한번 봐볼까? 음, 가까이 다가가기가 어려워. 맞아, 디보. 우린 쌍안경이 있어. 오!
어때?
우선 넌 물갈퀴 발을 가지고 있어. 디보가 맞았어. 넌 발로 물장구를 치지 않아도 잘 떠있는구나.
내 발이 계속 나를 떠있게 만드는 거구나. 오, 나 좋은 생각 났어. 물에 떠있는 건 오리 깃털 때문일 수도 있어. 테리, 리피에게 깃털 아래를 좀 보여줘. 우후!
우와! 여긴 깃털 터널 안속이야. 그리고 깃털들에 약간의 기름기가 있어.
안녕. 우리는 깃털이 젖지 않도록 특별한 기름을 만들어.
젖지 않는 깃털. 우와! 저거 공기방울이야?
공기방울? 그럴 리가 없는데.
이거 공기야. 공기방울이 깃털 안에서 풍선처럼 떠다니고 있어.
오, 그럼 공기방울이 우리를 떠다니게 해주는 거구나. 테리야, 우리 깃털에 공기방울이 있었어.
맞아. 그리고 나 정답을 찾았어. 오리들은 어떻게 떠다닐 수 있을까? 오리의 깃털이 공기방울을 가두고 있는데 공기는 물 위로 떠오르지. 그래서 오리들이 떠다닐 수 있는 거야. 정답을 업로드해줘, 디보. 알려줘서 고마워, 댕란. 안녕. 계속 잘 떠다녀.
잘가, 블리피.
우와, 저것 좀 봐봐, 탭스. 저기 있는 고양이 정말 귀엽지 않아? <laughs> 그리고 수염도 정말 길어. 신기하다, 그치? 음, 궁금하네. 고양이한테 왜 수염이 있는 걸까? 그거 좋은 생각이다, 탭스. 저 고양이를 따라가서 답을 알아보자. 그럼 날개가 필요하겠는걸? 날개 확인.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자동차 축소 시작! 좋아, 그럼 블리피 자동차로 모험을 떠나볼까? 고양이들이 어디 있는지 보여, 탭스? 우와, 방금 뭐였어? 어? 안녕, 난 블리피야. 넌 이름이 뭐야?
난 키플리야. 간식 찾기가 전문이지. 어디 보자. 뭔가 숨긴 게 있나?
<laughs> 뭘 숨겼다는 거야?
간식이다. 내가 냄새를 기가 막히게 잘 맡거든. 근처에 있어. 어서 따라와.
어? 어, 잠깐 기다려!
하! 헷! 이야하! 우! 완벽해.
<laughs> 어떻게 그렇게 착지를 잘해?
내 수염이 방향을 잘 잡도록 도와주는 특별한 역할을 해주거든. 그래서 언제나 무사히 착지하지. 이렇게 말이지. 아하!
거기 들어갈 수 있어?
이런 통로에 끼지 않고 무사히 통과할 수 있는지 내 수염으로 확인해 볼 수 있거든. 거봐, 내 말 맞지?
어... 음.
어서와, 블리피.
어? 아니, 너무 어둡네. 여기서 어떻게 볼 수 있는 거야? 어?
주변이 어두워서 잘 안 보일 땐 내 수염이 뭔가 있다는 걸 알려줘. 아, 지다. 이 안엔 간식이 없네. 그래도 가까이 온 것 같아. 어서 가자.
네 수염이 또 뭘 할 수 있는 거야?
아주 약한 바람이라도 그걸 통해 내 주변의 환경이 어떤지 또 냄새가 나는 방향이 어디인지 알 수 있어. 내 수염이 감지한 바에 따르면 간식은 바로... 어? 저기 있다!
우후!
어?
대박인데? 우후후! 얘들아, 이것 좀 볼래? 우후!
<laughs>
우후후! 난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고양이야.
정말 멋진 모험이었어, 키플리. 드디어 간식을 찾았네. 그리고 궁금한 점도 해결됐어. 고양이에게 수염이 있는 이유. 고양이의 수염은 주변 환경을 탐색하는 데 도움이 되고 또 방향 감각을 유지해서 무사히 착지할 수 있게 해주지. 정답을 업로드해줘. 잘 있어, 키플리.
고마워, 블리피. 오늘 모험에 내 조수로 함께해줘서 정말 즐거웠어. 안녕.
<laughs>
우와, 탭스! 저기 저 열대 우림 좀 봐. 맞아, 딱 봐도 저 숲 안에 온갖 재미있는 동물들이 가득할 것 같지? 여기서 질문! 열대 우림에는 어떤 동물이 살까? 내가 직접 거미다리와 집게팔을 이용해서 알아봐야겠어. 거미다리, 집게팔 확인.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블리피 모빌 모험 준비 완료! 우와, 이곳은 초록색으로 가득하구나. 비가 엄청나게 왔나 봐.
맞아, 엄청나게 오지.
안녕, 난 블리피고 이쪽은 탭스야.
안녕, 난 바이야. 커다란 팬더곰이지. 만나서 반가워.
우리는 열대우림에 어떤 동물들이 사는지 궁금해서 왔어. 혹시 안내해 줄 수 있어?
좋아, 동생이랑 점심 식사하러 가는 길이었는데 동생은 맨날 늦거든. 나도 한 번쯤 늦지 뭐.
얼마 안 걸릴 거야.
자, 그럼 이제 한번 움직여볼까?
Oh yeah, 고마워 바이.
나 아직 점심을 안 먹었는데 혹시 대나무 챙기는 것 좀 도와줄 수 있어? 간식으로 먹게.
<laughs> 그럼. 우와, 이 대나무들은 집채만한 것 같아.
저 위에는 주스도 들어있다고. 한잔 할래?
우와, 우와, 우와,
잘하는데?
우와, 여기 봐, 원숭이들이야.
쟤는 황금 원숭이야. 안녕, 프레드. 미안, 프레드. 판다들은 대나무를 좋아해. 매일 이것만 먹으며 지내지.
아이스크림은 안 먹어?
음, 아이스크림은 대나무 맛이라고 해도 안 먹어. 혹시 대나무 좀 더 가져와 줄 수 있어? 조금씩 먹다 보니 점점 더 배고프네.
물론이지.
저기 멋진 대나무 줄기가 있어.
우와, 작은 벌레들이야.
아, 얘네는 리시와 피오나야. 빨간 대나무 벌레지.
안녕, 친구들.
어, 잠깐, 나 늦겠어. 미안해, 이제 가야 될 것 같아. 어, 먼저 와 있었구나. 미안. 난 내 새로운 친구 블리피와 탭스를 잠깐 도와주고 있었어.
안녕.
우와, 대나무 맛있겠다. 좀 나눠줄 수 있겠어?
열대우림을 구경시켜줘서 고마워, 바이야. 덕분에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았어. 열대우림에는 어떤 종류의 동물들이 살까? 바로 황금 원숭이들, 빨간 딱정벌레들, 그리고 대나무 먹는 걸 좋아하는 자이언트 판다곰이 살아. <laughs> 정답을 업로드해줘, 탭스. 우리도 이제 가서 간식을 좀 먹어볼까? 그럼 또 보자. 안녕. 와, 저기 저 귀여운 다람쥐를 좀 봐. 방금 땅에 도토리 묻는 거 봤어? 맞아, 디보. 다람쥐가 도토리를 땅에 묻어두는 이유가 있을 거야. 여기서 질문! 다람쥐는 왜 땅에 견과류를 묻을까? 그걸 알아보려면 굴착기의 팔과 날개가 필요해. 굴착기의 팔, 날개 확인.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축소 모드! 블리피 모빌 모험 준비 완료! 저것 봐, 디보! 도토리야! 도토리는 견과류 중 다람쥐가 가장 좋아하는 것이지. 여기 다람쥐야, 다람쥐야. 우리가 도토리를 가져왔어.
도토리, 도토리, 난 더 많은 견과류가 필요해. 아직 한참 부족해.
안녕, 나는 블리피고 이쪽은 내 친구 디보라고 해. 여기 견과류를 좀 가져왔어.
견과류? 어, 도토리구나. 고마워. 나는 스파키야. 견과류 전문가지.
스파키, 그럼 너는 다람쥐가 왜 땅에 견과류를 묻는지 알고 있어?
뭐라고? 그럼 넌 견과류를 안 먹고 있다는 거야? 어, 얼른 따라와. 견과류, 견과류, 견과류. 우린 더 많은 견과류가 필요해. 여긴 내가 견과류를 주로 모아서 묻어두는 정원이야. 난 한 시간에 이십오 개의 견과류를 묻을 수 있다고.
우와, 엄청 많이 묻어둔다. 묻어둔 장소는 어떻게 다 기억하는 거야?
내 머릿속에 모든 게 다 저장되어 있지. 내 기억력은 엄청나거든. 너도 나처럼 다 기억할 수 있을까? <laughs> 한번 도전해볼래?
좋아, 해보자.
후, 그래, 지금부터 잘 봐. 자, 블리피, 내가 도토리들을 전부 어디 묻어뒀는지 기억해?
물론이지. 이지 피지에 묻혀있어.
도토리가 아니야.
이거 생각보다 힘드네.
안녕, 맛있는 호두야. <laughs>
도토리는 하나도 못 찾겠어.
물론이지. 난 내 견과류를 지키기 위해 나만 발견할 수 있는 곳에 묻어둔다고. 음식이 귀해지는 겨울에는 숨겨둔 걸 꺼내 먹어야 하는데 아무데나 두면 찾을 수가 없거든.
멋지다! 그리고 나 정답을 찾은 것 같아. 다람쥐들은 왜 견과류를 땅에 묻어둘까? 다람쥐는 나중을 생각하는 거야. 추운 겨울에도 음식을 풍족히 먹기 위해 미리 모아두는 거지. 정답을 업로드해줘, 디보.
안녕, 스파이키.
잘 가.
계속 파야 해. 음, 좋은데? 이 칠면조 샌드위치는 분명 엄청 맛있을 거야. 어, 이런, 다 엎질렀네. 디보, 저기 천장을 기어다니는 파리 좀 봐. 음, 여기서 질문! 파리들은 어떻게 천장에서 걸어다닐까? 알아보려면 날개와 거미다리가 필요해. 날개, 거미다리 확인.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축선맛! 블리피 모빌 모험 준비 완료! 안녕 디보! 이 파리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오, 호레이스! 안녕 블리피! 오랜만이네. 잘 지냈지? 넌 어떻게 천장을 기어다니는 거야? 호호호, 일도 아니지. 잘 봐. 핫, 타, 하, 타타타다. 호하하하. 그럼 그럼 천장은 내 전용 댄스장이지. 스키비 달라티디티도 따다다. 아, 이제 네 차례야. 갑니다. 호와! 왜 내 블리피 모빌은 너처럼 천장에 붙어있질 못하지? 뭐 때문이야? 비밀은 바로 들러붙는 데 있지. 들러붙는? 음흠, 잘 봐. 내 손에는 엄청 끈끈한 풀이 있다고. 덕분에 천장을 누빌 수 있지. 여기 이걸 써봐. 좋았어. 놀라지 마. 간다. 호호! 호호, 나 지금 너처럼 천장에 붙어있어. 어우, 난리가 났네. 어우. 어, 이 풀이 우릴 붙잡고 있어. 붙잡힌 이유는 네가 파리 발 비비기를 하지 않아서라고. 파리 발 비비기? 맞아. 파리의 풀은 천장을 걷기 힘들 정도로 강력하다고. 하하. 이렇게. 빠따따따따. 이렇게? 맞았어. 자, 그럼 놀아볼까? 비비고 비비고 비벼보자. 움직이려는데 발이 땅에 붙어버리기 전에. 해냈어. 그리고 나 아까 궁금했던 점이 해결됐어. 파리들은 어떻게 천장을 걸어다닐까? 파리 다리에는 천장에 붙을 수 있는 접착용 풀이 있어서야. 정답을 업로드해줘, 디보. 흠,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볼까나. 다음에 또 봐, 블리피. 안녕.
맞아, 디보. 방금 지나간 건 캥거루야. 우리는 지금 호주에 와 있어. 호주에는 캥거루가 정말 많아서 언제 캥거루를 만나게 될지 몰라. 우와, 바로 앞에 있었네. 우와, 정말 멋진 점프야. 음, 여기서 질문. 캥거루는 얼마나 높이 뛸 수 있을까? 좋은 생각이야. 우리가 직접 캥거루를 찾아가서 물어보면 돼. 그러려면 개구리 다리가 필요해. 개구리 다리 확인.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블리피 모빌 모험 준비 완료! 여긴 호주의 시골이니까 캥거루를 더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야.
안녕, 난 루니야. 네 차 정말 멋지다. 여기는 뭐 때문에 왔어?
안녕, 루니. 나는 블리피고 이쪽은 디보야. 우리는 캥거루들이 얼마나 높이 뛸 수 있는지 알아보러 왔어.
잘 만났네. 왜냐면 나는 이 차만큼, 아니, 그것보다 더 높이 뛸 수 있거든.
우와, 루니도 제법 높이 뛰는데? 그리고 엄청 빨라.
어? 너도 꽤 빠른데? 나랑 경주 한번 해볼래, 블리피?
어, 재밌겠다.
좋아. 저 앞에 바위는 세계의 배꼽이라고 불리는 호주의 울룰루 바위야. 가끔 에어즈락이라고 불리기도 하지. 저기서 경주할까?
우와, 멋지다. 좋아.
먼저 여기로 돌아오면 이기는 거야.
좋아, 루니. 알겠어.
잠깐만. 아마 길에 울타리가 한두 개 있을 거야.
문제 없지?
좋아, 블리피. 더 뛰어봐. 으! 더 높이 뛸 수도 있겠어?
그럼.
그럼 삼 미터 높이도 점프 가능해?
우와! 하하하.
이예! 우후!
내가 본 캥거루 중 최고의 점프 선수야. 그리고 나 이제 정답을 찾은 것 같아. 캥거루는 얼마나 높이 뛸 수 있을까? 캥거루는 삼 미터 높이까지도 점프할 수 있어. 정답을 업로드해줘, 디보.
재밌었어, 블리피. 후, 몸 좀 식혀야겠어. 캥거루들은 이렇게 몸을 핥으면서 몸을 식히곤 하지. 안녕.
안녕.
우와, 저기 있는 코끼리들 좀 봐, 디보. 음, 궁금하네. 코끼리는 코를 어디에다 쓰는 걸까? 그래, 좋아, 디보. 코끼리들한테 가서 물어보자. 그럼 오늘은 호스하고 오리발이 필요하겠다. 호스, 오리발 확인. 그럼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좋아, 그럼 블리피 자동차로 모험을 떠나볼까? 어? 어? 예!
대포 발사! <laughs>
와호! 예! 안녕, 나는 블리피라고 해. 얜 디보고. 궁금한 게 있는데 코끼리들은 코를 어디에다 써?
안녕 블리피, 디보, 난 템보야.
우와!
우리 코끼리들은 더위를 식히고 싶을 때 코를 사용해. 코로 물을 빨아들여서 몸에 뿌리면 정말 시원하거든.
이렇게?
<laughs> 우리 또 미끄럼틀 타러 가자. 해변까지 경주할까?
그거 좋지?
<laughs> 짜잔!
와우! 물속에서 어떻게 숨을 쉬어?
내 코의 또 다른 장점이 바로 그거야. 코로 숨 쉴 수 있거든.
우와! 나도 코로 숨 쉴 수 있는데. <laughs>
잘하는데? 어머, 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디서 바나나 냄새가 난다. 우리 코끼리는 후각이 아주 뛰어나거든. 가자, 내 등에 올라타.
어우 예!
고마워.
봐! 미끄럼틀이 또 있어! 미끄럼틀을 타고 싶은데 나무가 길을 막고 있네.
자, 잘 봐. 코끼리 코의 또 다른 장점은 이 코로 무엇이든지 옮길 수 있다는 거야. 멋지지?
꼴찌는 바보 멍청이지롱! 와호! 오늘은 내 인생 최고로 재미있는 날이야! 우후! 와우!
준비됐지? 나도 간다!
우와!
코끼리들은 기분이 좋으면 이렇게 소리를 내기도 해. 코를 사용해서 말이지.
그거 진짜 굉장하다! <laughs> 고마워, 템보. 네 덕분에 궁금했던 게 모두 해결된 것 같아. 코끼리 코는 어디 쓰는지 정말 궁금했거든. 코끼리는 코로 냄새를 맡고 숨을 쉬고 또 물을 빨아들이기도 하고 물건을 잡을 수도 있어. <laughs> 정답을 업로드해줘.
잘가, 블리피. 다음엔 넓은 초원에서 만나자.
그럼 잘 있어, 템보. <laughs> 오늘 정말 즐거웠어.
우와, 저 새는 잔가지를 엄청 많이 가지고 가네. 맞아, 디보. 새는 저걸로 둥지를 만들려는 거야. 음, 여기서 질문. 새는 어떻게 둥지를 만들까? 좋은 생각이야. 새를 따라가서 직접 보여달라고 해보자. 그러려면 날개와 집게팔이 필요해. 날개, 집게팔, 확인. 블리피 모빌 모험 준비 완료! 축소 모드! 블리피 모빌 모험 준비 완료! 안녕, 나는 블리피고 이쪽은 디보야. 어, 안 돼. 네 둥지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안녕, 블리피 디보. 난 조디야. 내 둥지는 어젯밤 태풍 때문에 망가졌어. 어, 걱정 마, 내 알들아. 엄마가 곧 둥지를 말끔히 고쳐줄게.
우린 둥지 만드는 법이 궁금해서 왔어.
음, 그럼 내 알들을 지켜줄 친구가 필요한데?
디보는 벌써 알쟁이가 다 됐어. <laughs>
어, 고마워, 디보. 블리피, 나랑 같이 잔디와 진흙, 잔가지들 좀 옮겨주겠어? 재료는 전부 제이크네 영역에 있어서 우선 제이크를 정신없게 만들어야 해. 엄청 사납거든.
좋아. 어, 착하지? <laughs> 조디, 잔디는 잘 챙기고 있어?
그럼 문제없지. 진흙 좀 챙겨볼까? 둥지에 진흙 들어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나뭇가지 끝에 있는 잔가지만 있으면 돼.
어, 또 만났네.
어, 고마워, 디보. <laughs> 마무리할 시간! 먼저 잔가지들과 잔디로 원을 만들 거야. 그리고 더 많은 가지들을 쌓아가며 완성시키는 거지.
우와, 전부 네 부리로 만드는 거구나.
진흙은 풀 역할을 해. 둥지를 고정시켜주지.
네 둥지 정말 멋지다, 조디. 그리고 나 궁금했던 점이 해결됐어. 새는 어떻게 둥지를 만들까? 새는 조디처럼 잔디와 잔가지를 찾아 모은 후 진흙을 이용해서 둥지를 단단히 고정시키는 거야. 정답을 업로드해줘, 디보.
안녕, 블리피 디보. 오늘 도와줘서 고마워.
안녕, 조디. 알들도 안녕.
밤에 운전하는 건 정말 재밌어. 아무도 없으니까 거리도 전부 우리 것 같고 말이지. 어? 우와, 저게 뭐지? 동물이 다니기엔 늦은 시간인데. 어? 맞아, 디보. 동물이 확실한 것 같아. 음, 궁금하네. 어떤 동물들은 왜 밤에 돌아다니는 걸까? 오늘은 집게팔이 필요하겠는걸? 집게팔 확인. 좋아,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자동차 축소 시작! 좋아, 그럼 블리피 자동차로 모험을 떠나볼까? 밤에 다니는 동물을 찾으러 가보자. 으아! 어?
안녕, 난 너구리 리타라고 해. 너는?
안녕, 난 블리피야. 얘는 디보고. 너처럼 어떤 동물들은 왜 밤에 돌아다니는지 궁금해서 왔어.
난 야행성 동물이라서 네가 낮에 하고 싶어하는 모든 것들을 밤에 하는 걸 좋아해.
근사하다.
저기 먹을 거 찾는데 이게 도움이 될까?
물론이지. 내 블리피 자동차로는 웬만한 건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 우후, 저것 좀 봐. 디보, 저 너구리를 따라가자.
우후! <laughs> 뭐해? 빨리 와!
리타, 허락 없이 네 마음대로 블리피 자동차를 쓰면 안 돼. 그건 도둑질이야.
미안, 우리 너구리들은 음식이라면 뭐든 하거든. <laughs>
아, 근데 나 너무 추워, 리타. 밤에는 밖이 정말 춥네. 너는 안 추워?
나? 아니, 춥긴. 난 이렇게 두툼한 털 외투를 입고 있어서 밤새 따뜻해.
<laughs> 나도 따뜻하게 해줄 그런 외투 같은 게 있으면 좋겠다. 우와, 조심해!
괜찮아, 블리피. 봐.
아, 고마워, 리타.
야행성이면 이런 것도 좋은 점 중 하나야. 날 쫓는 다른 동물들은 자고 있거든. 사나운 육식동물은 적을수록 좋으니까. 좋은 냄새다. 가자!
블리피 자동차로 이동하자. 이번엔 내가 운전할게.
찾았다! 저거야!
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할 생각이야, 리타?
걱정하지 마. 너구리들은 뭐든 해결하거든. 음식과 관련된 건 더욱. 하! 대박이네. 다른 동물들이 없어서 이 음식들을 나 혼자 다 먹을 수 있겠어.
정말 신나고 재미있는 모험이었어. 그리고 궁금한 점도 해결했고 몇몇 동물이 밤에 돌아다니는 이유 말이야. 우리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음식을 두고 경쟁할 일이 적어서이기도 하고 사나운 동물이나 사람도 적으며 밤에 훨씬 시원하기 때문이야. 정답을 업로드해줘.
잘 가, 블리피. 난 다른 쓰레기통 찾으러 갈게.
안녕, 리타!